안녕하세요. 쉰두 살 김태나입니다. 여기는 삽교예요. 여기서 어, 고기도 잡으세요. 이렇게 그물망 보이시죠? 지금 물로 저렇게 어, 그물을 어, 청소하시나 봐요. 여기서 잉어도 잡고 어, 여러 가지 고기들이 많답니다. 여기가 삽교예요. 그물 보이시죠? 저렇게 청소하시고 어, 그물을 저렇게 청소하시네요. 배들 보이시죠? 네, 삽교예요. 김태나였습니다. 그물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물고기를 잡는 거예요.